안녕하세요. 저는 백범지기 이주환입니다. 이 동상은 백범 김구 선생님의 어머니 곽낙원 여사입니다. 곽낙원 여사는 14살에 결혼을 하고 17 어린 나이에 김구 선생님을 낳은 평범한 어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독립운동가로 키우셨고 나라를 위해 일하느라 바쁜 아들을 대신하여 손주들을 돌보며 여성 독립운동가로 성장하고 활동하셨습니다. 김구 선생님께서 신민회 활동으로 산단문 감옥에 수감되었을 당시에도 곽낙원 여사께서는 나라를 위해 일하다 감옥에 갇힌 것이 벼슬을 한 것보다 기쁘다며 김구 선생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김구 선생님이 치안포 의거로 감옥에 갇혔을 당시에도 곽낙원 여사는 남의 집에서 일을 하고 찬밥 한 덩어리를 김구 선생님에게 갖다 주셨습니다. 김구 선생님은 어머니의 동상을 만들어 자신이 어머니의 뜻대로 바른 길을 걷고 있는지 스스로 되돌아보려 하셨습니다. 곽낙원 여사는 82세로 중국 충칭에서 돌아가셨고 1992년 대한민국 건국훈장 애국장이 추서되었습니다. 김구 선생 곁에는 그를 믿고 지지해주는 든든한 가족이 있었고 그러한 가족의 도움이 있었기에 김구 선생은 나라를 위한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었답니다.